대상포진이 시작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신호. 피부에 뭐가 났다고요? 그 전에 느껴지는 이 통증, 대상포진 이미 시작된 걸 수 있습니다. 대상포진은 수두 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질 때 다시 활동하면서 생깁니다. 일. 초기 신호. 피부가 화끈거리거나 찌릿찌릿한 통증, 간지럽거나 예민한 감각, 감기처럼 피곤하고 미열이 동반되기도. 이 통증은 물집이 생기기 전 며칠 전부터 시작돼요. 피부가 아픈데 멍도 없고 발진도 없다면 의심하세요. 이. 빠른 대처와 치료. 물집이 생기기 시작했다면 이미 바이러스가 퍼진 상태. 칠십이 시간 안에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해야 통증과 합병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늦으면 신경통이 수개월, 수년간 지속될 수 있어요. 삼. 예방 및 관리법. 오십 세 이상은 백신 접종 필수. 과로, 스트레스, 수면 부족 줄이기. 면역력 강화 운동, 균형 잡힌 식사, 충분한 휴식. 대상포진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대상포진 챙기세요.